그러니까 개쉐. 아유. 이 때려 죽이면 되는 거야? 알겠어. 하지만 오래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Listen to story. 첫 번째, 아주 오래전에 많은 왕국을 다스리며 그들의 모든 부를 통제했던 강력한 왕이 있었고 그는 부를 숨겼습니다. 두 번째, 그는 내 아들들에게 보물 지도를 주었지만 탐욕이 그들의 눈을 멀게 했고 그들은 서로 지도를 두고 싸웠으며 그중 한 명이 삼형제를 모두 죽였고 그들의 아버지를 아버지의 영혼이 화가 나서 지도를 네 조각으로 찢었으며 모두가 그걸 찾으러 노력해야 합니다. 내 할아버지는 그 산 중에 하나에서 그 산 중에 하나에서 그 조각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조각은 나머지 조각들에 도달할 수 있는 어 뭐야? 나머지 조각들로 이동할 수 있게 해준대. 제리를 찾으래. 고양이가 제리인가? 제리잖아. 어머, 이거. 어머, 내가 언제 리아나라고 했어. 나. 어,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알아이피. 이 그래픽의 귀신이면 이게 귀신이 맞을까? 미. 여기 어딘가에 숨어 있다는데. 뭐지? 제리 집 차 좀 패야겠다. 어? 여기에 뭔가 있는 것 같아. 왜 나를 깨웠나요? 도조. 목적지에 도착하고 힌트를 요청하세요래. 레전드 이거 어떻게 알아? 까만 고양이들 찾아봐봐. 이 새끼들 좁혀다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 고양이련. 그 쉑이다. 이 쉑. 어? 이 새끼야.
왜 마음에는 어둠, 어둠이 없대? 마음에는 어둠이 있다고? 얘인가? 너냐? 어이구, 고양이다. 응. 해골을 잘 봐봐, 그럼. 해골 바가지 중에 뭔가 다른 해골 바가지가 있나? 여기 있다. 얘 혼자 온 눈 색깔이 다른 거야. 여기 와봐. 얘 까마귀 눈 봐봐, 까마귀 눈. 비석 위에? 이 까마귀 눈이 다 까만, 아, 빨간 색깔이거든? 까마귀 저 위에, 교회 위에도 보이잖아. 이건 빨간색인데 쟤만 초록 색깔인 거야. 그래서 때렸지. 가니까 표시가 떴어. 들어왔어? 초록 색깔 원으로 가보자. 지도 조각이 어디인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뒤에 상자 두 개 있대. 어, 뒤에 상자에 있다는데? 일로 와. 어디 갔어? 내가 지도 조각이 여기 있대. 여기를 벗어나려고 노력하세요. 무언가 다르대. 뭐 다르던 거지? 얘 아니야? 어, 안 돼? 오, 그것보다 색깔이 저런 색깔이 있었나 해서. 근데 있네. 어, 뭐야? 와, 이게 지린다. 이게 당장 쟤한테 따지러 가자. 이렇게 저기 있다면서. Ask him again. 진실을 말하겠습니다. 당신을 좋아하기 때문에 먼저 무기를 찾으세요. 말들이 비밀을 간직하고 있다. 어, 말들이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데 무기를 찾으래. 여기 있네. 응, 말 밑에 있었어. 광대가 지도 조각을 가지고 있대. Open the door.